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는 색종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네 가지 맛을 다 구입했는데 딸기, 포도, 청사과, 산딸기가 있는데 산딸기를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. 생각보다 그렇게 바삭하진 않은데 맨들맨들하고 이걸 하면은 부러지는 그런 색종이입니다. 그리고 이걸 물에 적시면 종이접기가 가능하고 프라이팬에 구우면 더 바삭해집니다. 맛은 산딸기 맛이랑은 조금 다른데 그래도 산딸기 비슷한 맛이 나요. 근데 입천장에 잘 달라붙어요.